도전 역사탐험대 2호 첨성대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첨성대에 사용되는 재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첨성대 EVA, 첨성대 붙임딱지, LED, 양면 테이프, 첨성대 별지가 들어갑니다. 우선 첨성대의 밑판을 떼어내주세요. 뒷면에는 종이가 붙어있는데 이 종이를 떼게 되면은 접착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종이는 떼어내지 마시고 이 부분만 떼어내줍니다. 그 다음에 첨성대 별지 중에서 가운데 부분은 제거해 주시고 이 부분을 이 첨성대의 끝선에 맞춰주세요. 자, 그 다음 이 부분에 벽돌 뒷부분에 종이를 떼어낸 후 붙입니다. 이 벽돌 뒷부분에는 이렇게 접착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쉽게 붙이실 수 있습니다. 자, 별지 안쪽에 벽돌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를 쌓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쌓으신 다음 별지를 제거해 주세요. 자, 1층에 벽돌 8개를 쌓은 다음 2층에도 벽돌 8개를 쌓아줍니다. 이때는 보시는 것처럼 벽돌과 벽돌 사이에 다른 벽돌이 오도록 놓아주시고, 이때는 이 1층에 쌓여있는 벽돌보다 살짝 안쪽으로 3, 4mm 정도 안쪽으로 벽돌을 붙여주세요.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벽돌과 벽돌 사이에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벽돌을 붙여줍니다. 자, 2층에 벽돌 8개를 쌓은 모습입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1층과 비교했을 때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벽돌과 벽돌 사이에는 이렇게 살짝 공간이 남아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1층 벽돌과 벽돌이 만나는 부분에 벽돌을 올려서 좀 더 견고하게 붙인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3층에는 벽돌 7개를 쌓습니다. 마찬가지로 벽돌과 벽돌 사이에 벽돌을 올리시고 이 안쪽에 이 2층 벽돌에서 3, 4mm 정도 안쪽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3층에 벽돌 7개를 쌓은 모습입니다. 보시게 되시면 처음 시작할 때는 항상 정면을 기준으로 벽돌과 벽돌 사이에 벽돌을 놔주시고, 그렇게 되다 보면은 뒤쪽에는 벽돌과 벽돌 사이에 벽돌이 안 들어가게 됩니다. 4층을 쌓겠습니다. 4층도 마찬가지로 정면을 기준으로 벽돌과 벽돌 사이에 벽돌을 올려주십시오. 그리고 돌아가면서 벽돌 7개를 첫 번째 쌓은 걸 포함해서 7개를 쌓아주시면 됩니다. 4층에 벽돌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를 쌓은 모습입니다. 그 다음 5층에는 벽돌 6개를 쌓아줍니다. 정면을 기준으로 벽돌을 벽돌과 벽돌 사이에 위치해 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서 돌아가면서 총 6개를 붙이시면 됩니다. 다음은 첨성대 창문을 만들 겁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벽돌에 가운데 부분을 떼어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또 가운데 부분을 떼어내 주시면 이런 창문 모양이 됩니다. 이 창문 모양의 블록의 밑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밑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발라주시고 하얀 종이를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에 남는 부분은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 줍니다. 그 다음 첨성대의 정면 부분에 벽돌과 벽돌 사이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 창문 옆으로 벽돌 5개를 붙여줍니다. 자, 지금까지 총 6층까지 벽돌을 쌓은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 위에는 벽돌 4개를 붙여줍니다. 7층에 벽돌 4개를 쌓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4개를 쌓으니까 이제 창문과 그 7층 벽돌 사이가 평평하게 됐습니다. 이 위에 8층에는 벽돌을 4개를 쌓아줍니다. 8층에 벽돌을 4개 쌓은 모습입니다. 보시게 되시면 이 벽돌과 이 벽돌이 평행하게 쌓여져 있고, 이 벽돌과 이 벽돌을 평행하게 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9층에도 벽돌 4개를 쌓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앞에 벽돌을 놓고 이 벽돌과 평행하게 반대쪽에도 벽돌을 쌓으시고 양옆에도 벽돌을 쌓으시면 됩니다. 10층에도 벽돌 4개를 쌓습니다. 벽돌과 벽돌 사이에 벽돌을 놔주시고 이 벽돌과 평행하게 벽돌을 붙여주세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벽돌을 붙여주시고 평행하게 벽돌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11층에도 벽돌 4개를 쌓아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평행하게 쌓아주시면 됩니다. 11층까지 벽돌을 4개를 이렇게 쌓으셨으면 마지막으로 이 벽돌에 종이를 제거한 후 윗부분에 붙여주세요. 그 다음 첨성대의 윗부분에 LED를 꽂아주세요. 그리고 이 긴 벽돌의 앞부분에 첨성대 붙임딱지를 붙여주시고 뒷부분의 종이를 떼어내서 첨성대란 글자가 잘 보이도록 이 첨성대의 이 홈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완성된 첨성대입니다. 위에 LED 스위치를 누르면 첨성대에서 불이 들어옵니다.